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살아계셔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마라나타 방송을 축복해 주셔서 지금까지 끊임없이 복음을 전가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을 축복해 주셔서 금년 한 해가 은혜 안에 잘 매듭져 가게 하시고, 그리고 축복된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 마라나타 방송도 더 이상 부흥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종의 입술에 기름 부어주시고 말씀에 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함께 하심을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저는 11절 말씀 한 절을 제가 더 보려고 합니다. 다 보지 않고 앞에만 제가 볼 텐데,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여러분 생소할지 모르겠는데 당신도 겨울이 온다, 이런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겨울이 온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정해져 있고, 봄이 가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가고 체계적으로 정해진 가운데 겨울이 다가왔습니다. 당신에게도 겨울이 온다. 참 의미 있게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부자 가운데 윌리엄 활스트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60세가 되던 해에 자기 친구들과 또한 친척과 또 가족과 자녀들까지 다 지인들을 모아놓고 한 얘기가 있어요. 내 앞에서는 죽음이란 말을 꺼내지 마라. 농담이라도 죽는단 말은 절대로 하지 마라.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이 사람은 아마 죽음에 대한 공포, 죽음에 대한 불안, 죽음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있는 사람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로마의 역사를 읽어보면 로마의 황제 중에 어떤 황제는 아침마다 신하들이 아련할 때, 너희들이 나를 아련할 때는 꼭 한마디를 잊어버리지 마라. 그게 뭐냐? 황제여, 폐하여, 죽음을 기억하십시오. 이 말을 꼭 하라. 이렇게 해서 신하들이 아침마다 아련할 때에 죽음을 기억하십시오 라고 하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참 공교롭게도 이 두 사람은 다 죽었어요. 그런데 미국의 부자 윌리엄 헬스라고 하는 사람은 죽을 때 엄청난 고통을 겪어가면서 죽었다는 거예요. 엄청난 고생을 해가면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로마의 황제는 죽을 때 아주 편안하게 죽었다는 거예요. 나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한 가지 기억할 수 있는 것은 죽음은 죽음을 준비한 사람들에게는 안식과 평안이 주어지지만, 그러나 죽음을 준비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엄청난 고통스러울 것이다. 이렇게 이것을 우리에게 교훈으로 남겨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방송을 듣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과 나는 이 죽음이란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는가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 가운데 죽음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죽음에서 예외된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좀 더 빨리, 좀 더 늦게 이 차이만 있을 따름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우리는 한번 세상을 떠나야 하는 존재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의 정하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신학자 가운데 한 세계 동안 많은 존경을 받았던 조나단 에드워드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요, 삶 속에 5가지 원칙을 세워놓고 살았다, 그런 얘기를 책에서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생활 지침이 뭐냐? 첫째는 살아있는 한 최대의 노력을 할 것이다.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다 하겠다. 능력을 극대화해서 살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두 번째는요, 한순간도 시간을 낭비하지 말자. 세 번째는 타인을 경멸하지 말자. 네 번째는 결코 복수심이나 질투하는 마음에 사로잡히지 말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지금 곧 죽는다 해도 마음에 꺼리는 일은 하지 말자. 이렇게 5가지 생활 지침을 가지고 살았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읽었어요. 사도 바울은 두 번째 로마 감옥에 투옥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머지않아 순교되게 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마음속에 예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현재 나이도 70이 넘어서 노인이지만 병들어 죽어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년 봄 어느 시간에 순교할지도 모른다고 하는 것을 바울은 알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6절에 보니까 바울은 그렇게 고백했어요. 내가 관제와 같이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이렇게 말한 것은 떠날 기약이 가까웠다고 하는 것은 세상 떠날 때가 가까웠음을 말하고 있지요. 무슨 얘기입니까? 죽음이 바로 자기 앞에 왔음을 자기는 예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는 달려갈 길을 다 가고 믿음을 곧게 지켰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죠. 여러분, 오랜 순리자의 생활을 목적했던 종착지가 바로 종착지가 눈에 보인다는 거지요. 그는 세상을 떠날 날이 가까웠다고 할 때 바로 그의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제자이며 아들같이 키운 디모데가 그리웠던 것입니다. 한 번 더 얼굴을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동역자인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너는 속히 내게로 오라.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죽음을 앞둔 바울이 디모데에게 왜 이런 부탁을 했을까요? 여러분, 멀리 에베소에 떨어져 있는 사랑하는 제자를 겨울 전에 속히 오라고 한 것은 인생의 겨울이 닥치기 전에 준비할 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인생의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당신에게도 겨울이 온다고 하는 이 말씀이 여러분 그냥 듣고 넘어갈 게 아니라 나에게도 인생의 겨울이 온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되겠다는 겁니다. 인생 삶의 성공이 뭡니까? 수만 명 모이는 교회를 가지고 있다고 성공한 겁니까? 대단히 큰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고 해서 성공한 겁니까? 세상에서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성공한 것입니까? 대단히 죄송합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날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성공이냐 실패가 가름되는 것이다. 그렇게 나는 설명하고 싶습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겨울이 오기 전에 디모데에게 속히 오라고 당부합니다. 바울은 사형 선고를 받고 로마 옥중에 갇혀있는 신세가 되었어요.
언제 죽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어쩌면 겨울을 넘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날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죽음을 앞둔 시점에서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의 인생을 본인은 정리할 필요가 있다고 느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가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안타까운 것은 많은 것을 성취하고 싶지만 만족스럽게 이루지 못하고 인생을 후회하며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지난 날을 후회하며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고 내가 젊었을 때 좀 더 열심히 할 걸, 내가 젊었을 때 좀 더 사랑할 것을, 내가 열심히 젊었을 때 좀 더 뜨겁게 믿을 것을 라고 하면서 후회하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실 우리가 70을 살고 80을 살아도 정말 의미 있게 사는 시간들은 별로 얼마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앞으로 천년만년 긴 세월이 주어질 것이라고 착각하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일생을 살아가면서 잠자는 시간 빼고, 병들어 누워있는 시간 빼고, 병원에 입원하고 있는 시간 빼고, 사실 이렇게 다 빼고 나면 내가 선을 행하고 복음적이고 은혜 아래서 산 시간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얼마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기 욕심을 버리면서 아웅다웅하며 사람들과 더불어 싸우고 앙심을 품고 복수하고 원수 갚기에 마음을 뺏기며 보내는 시간을 다 빼버린다고 하면 진짜 선한 일을 하고 산 시간은 별로 얼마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자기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살다가 그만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게 되지요. 그때 가서는 후회를 하는 것이 우리 인생들이지 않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생각하십시오. 마음에 두세요. 우리들에게도 인생의 겨울이 닥쳐온다는 사실입니다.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는 뭘 해야 되겠어요? 영원을 위한 월동 준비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도 겨울을 맞이할 준비를 얼마나 많이 합니까? 집집마다 김장이요 양식을 준비하고 두꺼운 옷을 준비하고 다 육신을 위한 준비 아닙니까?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되는 그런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죽음 너머에 영원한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한다고 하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정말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정말로 우리는 성경을 더 열심히 읽어야 되지 않겠어요? 더 기도 생활에 매뉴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돈을 버는 일도 중요하지만 돈을 이웃을 위해 쓰는 일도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 더 많은 이웃에게 베풀며 써야 한다고 하는 사실이죠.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의 눈이 밝을 때 성경을 더 열심히 읽고, 귀가 밝을 때 말씀을 더 많이 듣고, 허리에 힘 있을 때 엎드려 기도하고, 다리에 힘 있을 때 뛰어다니면서 기도하고, 내가 가진 것이 있을 때 남한테 베풀기를 힘써야 됩니다. 여러분, 미안하지만 내가 가진 것도 내가 쓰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어르신들을 섬기는데 벌써 20년이 다 넘었어요. 어떤 분이 제게 그래요. 목사님, 많이 이렇게 쓰는데 제가 선교헌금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제가 얼마나 주시려고 그래요? 그랬더니 한 5억이면 되겠습니까? 그래요. 작은 돈 아닙니다. 5억을 준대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래서 내가 어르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평생에 5억을 준다는 말은 처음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돈을 주시려면 어르신이 주려고 하지 말고 아들 보고 주라고 하세요. 이분이 엄청난 부자인데 요양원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의 통장은 아들 손에 쥐어져 있고요. 그의 도장도 아들 손에 쥐어져 있고요. 그 비밀번호도 아들 손에 있습니다. 자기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자기가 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지요. 항상 재물이 내 손에 쥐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겨울이 오기 전에 한평생 헛살았다고 후회하면서 탄식하지 말고 정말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될 것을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는 주님을 좀 더 가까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을 더 사랑해야 되지 않아요? 기름 준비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처럼 주님 앞에 칭찬 듣는 여러분과 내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우리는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무엇을 준비해야 되느냐 하는 말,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직 주님 앞에 이웃과의 관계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혼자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아주 외롭고 처량한 늙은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그는 지금 인생의 마지막 겨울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얼굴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데마는 그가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갔다고 했습니다. 지금 그는 배신의 아픔을 경험하고 있어요. 디도는 갔다고 합니다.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바울을 옆에서 마냥 지켜볼 수 없으니까 떠난 거예요. 그래서 디도는 자기 할 일을 위해 갔다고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갈라디아로 간 그리스게는 자신에게 해를 많이 입혔다고 그랬고, 구리장색 알렉산더는 결국 떠난 사람들 떠났다고 그랬고, 여러분 이렇게 살펴보면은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다 버리고 지금 바울 곁에는 누가만 남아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름에 그 청청하던 나무 잎들이 가을 되니까 다 떨어지고 나가보면 앙상한 가지만 남은 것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래서 가고 저래서 가고 다 떠나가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아롱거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인생의 겨울이 오면 한 사람 두 사람 이래서 떠나고 저래서 떠나고 다 떠나가게 되는 것을 봅니다. 바울은 이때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겨울 전에 어서 속히 오라고 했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바울과 디모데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과 내 이야기일 수가 있다는 거지요. 저는 인생을 사계절로 나누어서 분산해 본다고 하면 10대에서부터 20대까지를 봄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30대에서부터 40대를 여름 성숙기라고 말하고 싶어요. 50대에서 60을 가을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는 겨울이 되겠지요. 여러분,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해야 할 일을 깊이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내 형제와 이웃에 대한 관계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았지만 그러나 아직도 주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내 형제와 이웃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 주변에는 우리의 사랑과 우정을 갈급해하는 그런 심령들이 심정으로 찾는 우리의 부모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 그런 우리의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영혼의 몸부림을 치면서 간절히 부르짖는 친구의 음성이 들려야 할 줄 압니다. 삶의 용기를 이겨버리고 지금도 방황하는 이웃의 눈물을 볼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나 하나 예수 믿고 나 하나 천국 간다는 그런 자랑 때문에 자랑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영혼의 몸부림을 치는 이웃들, 고독하고 외롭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친구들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특별히 저는 여러분의 믿음의 자녀들을 많이 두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어요. 사도 바울은 가정이 없습니다. 그는 혈육이 없습니다. 왜요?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그에게는 훌륭한 믿음의 아들 디모데가 그를 평생 동안 보살폈고, 그리고 복음으로 후계자가 되어서 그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누가복음에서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읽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들은 죽었습니다. 그런데 부자가 지옥에 떨어지면서 그가 외친 한마디를 여러분 들어보세요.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구하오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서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저들에게 증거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한마디로 나는 여기 왔지만 내 형제들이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합니다. 내 형제들이 여기 오지 않게 해달라고 몸부림치는 호소입니다. 저는 부흥사입니다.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요, 목사님들은 훌륭한데 자식들은 아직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알 수가 없어요. 그들의 외침이 들리지 않나요? 지금 나라가 온통 떠들썩한 이태원 사건만 해도 그렇습니다. 부모는 예수님을 믿는데 아직도 마음 둘 곳을 찾지 못해서 이태원에 갔다가 사고를 만난 자녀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겨울이 오기 전에 정말로 울부짖는 이웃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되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겨울이 오기 전에 한 번쯤 찾아가 봐야 될 사람은 여러분 주변에 없습니까? 그리고 그에게 영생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까? 그에게 그가 복음을 듣지 못하고 인생을 마감했을 때 그 영혼의 울부짖음과 고통은 여러분 어떡하겠습니까? 에스겔서를 읽어보니까 그 핏값을 내게서 찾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남을 비판하고 원망하고 다른 사람에게 허물을 돌리지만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제 좀 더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인생의 차가운 겨울이 오기 전에 지금까지 마음 깊은 곳에 쌓인 그 응어리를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직까지도 어떤 사람을 인하여 마음의 원한을 풀지 못한 엉어리가 있습니까? 인생의 추운 겨울이 오기 전에 모든 엉어리를 다 풀어버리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날씨가 싸늘해졌어요. 밖에는 눈이 쌓였어요. 세상의 겨울은 왔어요. 당신에게도 인생의 겨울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인생의 겨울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는 이때에 인생의 겨울에는 순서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도 기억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나의 신앙을 뒤돌아봐야 돼요. 신앙에 열심이 없고 또 뜨거움이 없다고 하면 겨울이 오기 전에 신앙의 열심을 회복해야 된다는 거지요. 이대로 우리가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이대로 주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교회에 출석한다는 것 때문에, 내가 권사기 때문에, 장로기 때문에, 목사기 때문에 용서하고 들으세요. 그래서 천국 간다는 데는 성경에 아무데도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한번 돌아봐야 돼요. 바울은 달려갈 길을 다 가면서 믿음을 지켰다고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18장에는 끝날에 네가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습니까? 성탄의 계절에 밖에는 성탄이라고 트리를 만들어요. 술집에도요, 백화점에도요, 거리에도요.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까? 아니에요. 나는 이번 성탄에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교회에, 여러분 기업에, 여러분 심령 속에 성탄하셔서 진짜 예수님이 여러분을 다스리고 여러분이 그 안에 있어야 우리는 천국에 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기업에도 겨울이 와요. 가정에도 겨울이 옵니다. 부부간에도 영원히 동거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래 같이 지나다 보면 서로 귀한 줄을 모릅니다. 남편이 당연히 있는 것으로, 아내가 당연히 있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가정에도 겨울이 옵니다. 매일 오후면 돌아오던 남편이 어느 날 돌아오지 않습니다. 마땅히 집에 가면 반겨주던 아내가 어느 날 집에 가도 아내의 얼굴을 볼 수 없을 때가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귀한 줄 알고 서로 아끼고 서로 도와주고 서로 사랑해주고 겨울이 오기 전에 서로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다가 우리가 주님 앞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위해 봉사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주님을 위해 봉사하는 것도 언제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겨울이 오면 하고 싶어도 못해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저도 인생의 겨울을 지금 체험하면서 살고 있는데, 그래서 더 추운 겨울이, 인생에 더 추운 겨울이 오기 전에 최선을 다하려고 한 주도 빼지 않고 인원이 적어도 사례비가 없어도 뛰어다니면서 복음 들고 외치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봉사하세요. 봉사할 수 없는 겨울이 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인생의 행로는요 일방통행입니다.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후회한다고 그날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가고 맙니다. 저는 오늘 결론 지으면서 봄이 지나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옵니다. 여러분 인생에 봄을 지나지 않았습니까?
가을 그 좋던 세월 보내지 않았어요? 겨울이 지나가지 않았나요? 이제 곧 겨울이 옵니다. 당신에게도 이 겨울이 옵니다. 이 겨울이 오기 전에 기도해 보세요. 말씀을 상고해 보세요. 영으로 들릴 때 아멘하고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다시 한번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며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설 때 잘했다 칭찬 듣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